그리고 노트 누를 때마다 night vision 꺼졌다 켜졌다 해요.
오. 켜는 버튼 때문에 그런가 보다. 뭐야 이거.
그거 주시면 제가 좀 더 안쪽으로 넣어볼게요.
어, 네.
빠빠바 빠바바바. 업데이트 너무 좋아요?
우와.
우와! 킹킹 왕장풍?
이야.
와우!
나이스.
뭔가, 근데 뭔가가, 와우!
나 얼굴 마댕이 보이는데? 우와, 우와.
우와.
와, 작품 뭐야?
우와, 우와. 사면서?
난리가 난리다요! 와우! 장풍 몇 번을 쏘는 거야?
와, 또 했대.
미쳤다요!
이야.
<laughs>
우와,
와,
개빡쳤다,
대박.
해자다, 해자.
개빡쳤다.
우와.
또 해줘, 또 해줘.
엄청 많이 한다.
보여줘, 보여줘.
잠시만.
사진 다 찍었어.
와.
우와.
우와!
우와, 엔딩 미쳤.
<laughs> 이야.
와.
와, 피날레 미쳤다.
물건이 많으니.
근데 아직 상에 남은 거 더 있어서.
와. 언제 이렇게 가져왔냐, 님들 이거? <laughs> 엄청 많이 쌓여있네?
물건 많은데 모아봐야죠.
물건 엄청 많아, 여기. 와.